<laughs>
<laughs>
뭐 나도 나도 테이블 갖다 줘. 왜 혼자 앉아 있어? 어이,
자, 옆, 옆에 앉아.
어이 커다란 놈. 그래서 그 호랑이 옷 같은 거는 이제 디폴트 깔인가요?
옆에 앉으면 됐지? 어.
아니면 만우절 특집인가요?
만우절 특집 아닌데요?
원래 만우절 특집 아니었어요 그거?
아닌데요? <laughs>
네. 네, 호랑이 됐어요 그쪽?
네, 저 호랑이에요. 사과님 이거 이쪽으로 옮기면 내가 잡, 잡고 있게 돼.
나이 개새끼야.
하하하하.
<laughs>
<laughs>
나 그거 좋던데.
뭐요?
그 겨드랑이에 딴 사람이 양팔 들고 그 라이온킹처럼 드는 거.
예를 들어 어떤 거, 근데?
라이온킹 그 절벽에 갖다 던지는 모션이요.
<laughs> 아, 절벽에 갖다 던지는 모션이요?
원숭이가. <laughs>
아, 그거.
원숭이가 애기 사자 든 다음에 갖다 던지는 모션이요.
어, <laughs> 안 던지잖아. 안 던지잖아.
<laughs>
너 뭘 본 거야? <laughs>
<laughs> 아 던지던데.
아니야, 그, 그거 아니야. 합성이야.
아, 아니야?
<laughs> 어,
아 내가 라이온킹을 안 봐서.
그 던지는 거 아니야. 합성이야.
아니었구나.
어, 그 왜 던져, 애를. <laughs>
원래 사자는 절벽에서 떨구는 거 아니에요? 호랑이인가?
아니야.
그 아빠 사자 뒤져가지고 원숭이가 대신 던지는 줄 알았는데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삼 년 만에 알았네. 속고 있었네. 아,
근데 되게 잘 만들어서 속을만 하긴 해. 안 보면 속을만 해.
내 믿음과 신뢰 돌려줘.
<laughs> 뭘 돌려줘.
알았어. 봐봐 던지잖아. 애들도 좋아하고.
아니,
오빠 던지잖아.
야, 아니야.
원숭이가 존나 당당하게 던지잖아. 아, 던지잖아.
아니라고.
애들도 기뻐하잖아.
<laughs> 기뻐하는. 이게 뭔지.
야, 연례 행사같이
연례 행사라뇨.
<laughs>
이게 뭐야, 진짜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, 이거. <laughs>
던지잖아.
아, 이거 진짜 볼 때마다 <laughs> 너무 웃기다니까, 이거.
아, 애들 기뻐하잖아.
아니, 왜 기뻐하는 거야, 대체, 던진.
<laughs> 다리 대고 기뻐하고 있잖아.
<laughs> 아니, 옆에 제대로 된 짤 있네, 심바.
그쪽에 내 믿음을.
그냥 하늘에 들어올리는 거.
이쪽은 합성이야.
이게 합성 아니야.
잘랐잖아 중간에.
이게 진짜고, <laughs> 던지는 게 합성이라고.
<laughs> 중간 중간에 잘랐.
<laughs> 던지는 게 합성이야.
<laughs>